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이보람 플래너입니다. 제가 오늘 안내해드릴 집은 경기도 광주시 오포읍 신현 사리에 위치한 전원주택 현장입니다. 먼저 이곳은 총 이십 세대 분양 예정에 있는데요. 제가 오늘 보여드릴 샘플하우스는 십이억 오천만 원에 책정되어 있습니다. 이곳의 담보대출은 한 사억 정도 나올 걸로 예상되고 있고요. 이곳의 대지 면적은 대지가 구십육 평, 그리고 실내 연면적은요, 일 층, 이 층, 삼 층에 어, 지하 주차 공간 모두 포함해서 한 구십오 평 정도 되는 굉장히 널찍한 주택 현장입니다. 이곳의 제반사항은 현재는 엘피지로 연결되어 있는데요. 올해 봄에 도시가스로 변경 예정에 있고요. 그리고 상수도는 인입이 되어 있고 정화조는 개별 정화조를 사용하는 현장입니다. 이곳의 입지적인 장점으로는 신현 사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뭐 분당이라든지 판교까지 접근성이 굉장히 좋아요. 어, 차가 막히지 않는 우회도로를 이용할 수 있고요. 또한 이 집에서 도보로 한 삼 분 정도만 가시면 서현역까지 가는 버스 정류장도 있습니다. 그 버스역 옆으로 편의점도 있고요. 한 오 분 정도만 걸어가시면 대형 식자재 마트도 있기 때문에 뭐 생활권은 굉장히 편리할 겁니다. 그리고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신현리에서는 전부 다 신현 사리에 있어요. 정확하게 초등학교까지 거리가 팔백삼십 미터거든요. 아이들 걸음으로도 한 십이 분 정도면 충분히 통학이 가능할 거예요. 간단한 소개는 이쯤에서 하고요. 지금부터 집의 외부부터 내부까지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가시죠. 네, 제가 밖으로 이동해 봤는데요. 제일 먼저 단지 도로부터 보여드릴게요. 단지 도로가 상당히 넓어요. 전면 공지까지 돼 있어가지고 여기 도로가 팔 미터 이상은 돼 보여요. 굉장히 널찍해서 차 교행하시는 데는 전혀 무리가 없을 겁니다. 다음은 제가 건물의 외관 설명드릴게요. 이 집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삼 층 건물이고요. 외벽은 전부 다 롱 브릭 타일, 그리고 지붕은 징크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제가 주차 공간을 안내해 드릴게요.
지하 주차장으로 이동해 봤는데요. 주차 공간도 널찍하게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차 두 대 충분히 주차하실 수가 있고요. 천장에 오버헤드 셔터도 이미 설치가 되어 있어요. 전기시설과 수도시설 다 준비가 되어 있고, 무엇보다 좋은 점이요, 주차하시고 돌아가실 필요가 없이 이 현관문을 통해서 집의 내부로 바로 이동이 가능해요. 네, 이렇게 지층의 전실 공간으로 들어와 봤는데요. 지층의 전실도 신발 수납장이 이렇게 키 큰 장으로 세 칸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제가 잠시 후에 일 층에 있는 전실을 또 보여드릴 텐데 거기에 있는 전실은 이것보다 훨씬 넓어요. 그러니까 신발 수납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창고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중문도 삼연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들어오시면 이 계단을 통해서 일 층에 있는 거실로 바로 진입이 가능한데요. 친절하게 이 중간에도 중문을 달아놓으셨어요. 혹시나 모를 열 손실을 방지하기 위해서 친절하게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다시 일 층에 있는 메인 전실로 이동해서 내부 공간을 꼼꼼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주차하시고 바로 들어가시는 게 훨씬 더 편하실 텐데요. 제가 이 도로로 한 번 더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메인 현관으로 한번 들어가 볼 거예요. 옆쪽에 주차를 하셔도요, 교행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어요. 집에 손님분들도 놀러 오시잖아요. 이 옆에다가 일렬로 한 세 대 정도는 추가로 주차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곳이 이제 메인 대문이 설치가 될 예정이고요. 일 층에 있는 전실 공간으로 이동하는 통로입니다. 한번 들어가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일 층에 있는 전실 공간으로 올라와 봤습니다. 전실도 비교적 넓은 편에 속하는 것 같아요. 바닥은 포세린 타일이고요. 벽과 천장은 전부 다 도장 마감되어 있습니다. 좌측편에 보시면 키 큰 장으로 신발장이 여섯 칸이나 준비되어 있어요. 제가 좀 전에 지하에서 전실도 보여드렸잖아요. 요 정도면 신발 수납하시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죠. 반대편에는 이렇게 일과자동 스위치도 설치가 되어 있고 중문은 이렇게 스윙 도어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짐 같은 거 들고 들어오실 때도 이렇게 밀고 들어오면 편하니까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스윙 도어가. 네, 이렇게 중문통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복도가 나오는데요. 지금 복도 여기 옆에 이 계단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지하 주차장에서 바로 올라오는 계단입니다. 눈비 올 때도 눈비 한 방울도 안 맞고 거실까지 들어올 수가 있어요. 이 복도 끝에 거실과 주방이 나오는데요. 제가 거실부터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거실 사이즈가요, 상당히 넓습니다. 지금 양쪽으로 이렇게 환기창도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개방감도 너무너무 좋아요. 바닥은 원목마루고요. 벽과 천장은 전부 다 도장 마감되어 있습니다.
천장에 메인 조명 없이요, 전부 다 이렇게 직부등과 간접 조명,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환기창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기역자로 배치가 되어 있는데 이 창 기준으로 남서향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창호는 엘지 지인 창호에 시스템 창호로 설치가 되어 있고, 지금 소파가 이렇게 뒤에 딱 붙어 있잖아요. 제 생각에는 거실이 넓어서 조금 한 오십 센티미터, 일 미터 띄워가지고 기역자로 배치하신다 그러면 한 오인에서 육 인 소파도 충분하게 배치가 가능합니다. 뒤쪽에 있는 환기창 통해서는 마당으로 출입도 굉장히 편하고요. 그리고 반대편에는 이렇게 티비 자리가 준비되어 있어요. 벽이 하얗게 도장으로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요. 여기 뭐 티비 큰 거 놓으시거나 아니면 빔 프로젝트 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옆으로는 이렇게 홈 아이오티가 적용된 코콤 월 패드, 그리고 스위치, 그리고 보일러 조절기가 설치되어 있어요. 이렇게 거실을 다 안내해드렸고요. 제가 주방 공간을 안내해드리기 전에 마당으로 한번 나가 볼게요. 이 주방 쪽에 있는 폴딩 도어를 통해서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네, 제가 마당 공간으로 이동해 봤는데요. 이 집이 계획관리 지역이다 보니까 마당이 사실 그렇게 넓진 않아요. 하지만 요 정도 크기면 관리하시기도 딱 좋고 사용하는데 큰 불편함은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방수포가 깔려있는 이곳에는요, 멋지게 데크로 마감이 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이 옆에 흙으로 되어 있는 곳에는 잔디 그리고 화단이 심어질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뭐 데크 공간과 잔디 공간이 나누어져 있기 때문에 사용하기도 굉장히 편리할 것 같아요. 추후에 어닝이라든지 sunroom 시공하신다 그러면 이 공간의 활용도가 굉장히 높아질 것 같고요. 뭐 전기시설, 수도시설도 전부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다시 실내로 이동해서 제가 주방 공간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다시 실내로 들어와서 제가 주방 공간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제일 먼저 이곳이 식탁 자리인데요. 지금 사 인 식탁이 놓아져 있는데요. 육 인 식탁 놓으셔도 공간은 충분해 보여요. 콘센트도 양쪽으로 배치가 돼 있어서 뭐 이곳에서 음식을 해 드시는 데는 굉장히 편리할 것 같고, 요 밑에도 전부 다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메인 주방은 이렇게 기역자인데요. 안쪽은 굉장히 넓어요. 제일 먼저 앞에 조리대 공간 굉장히 넉넉하죠. 그리고 이것도 다 엔지니어 스톤으로 마감해 주셔가지고요. 굉장히 멋있습니다. 옆에는 대면형으로 일체형, 후드 일체형 인덕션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밀레 제품으로. 내구짜리니까 여기에서 조리하시는데도 굉장히 편리할 겁니다. 요 밑으로 냄새라든지 연기가 다 들어가죠. 그리고 멀티 콘센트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 벽도 전부 다, 다 지금 엔지니어 스톤으로 마감해 주셔가지고 굉장히 깔끔하네요. 그리고 여기 밑쪽에도 전부 다 수납 공간. 지금 주방 가구도 전부 다 도장 마감이에요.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있는 상부장은 전부 다 무늬목 마감입니다. 아, 굉장히 고급스러운데요.
요즘에는 웬만한 집들 주방들은 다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앞쪽으로 레진옥스 사각 싱크볼, 그리고 환기창이 설치가 되어 있고 하부장에도 전부 다 수납 공간에 추가적으로 조리대 공간이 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 밑으로 에스케이 매직 식기세척기, 냉장고 자리가 안 보이죠? 깔끔하게 안 보이게 바깥에서는 전혀 보이지가 않아요. 여기에다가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엘지 오브제 제품으로 기본 옵션에 포함되어 있어요. 상부장도 전부 다 수납 공간이고, 제가 아까 살짝 열어봤는데 이거 굉장히 편리해요. 하드웨어가 이렇게 닫으면 천천히 닫힙니다. 똑똑한 수납 가구고요. 그 옆에도 이렇게 수납장에 엘지 오븐, 이렇게 밑에는 밥솥자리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이렇게 간접 조명이 들어가 있는 이렇게 수납 공간도 마련되어 있어요. 여기에는 멋진 그릇들이나 양주 같은 거 진열해 놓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옆에는 시스템장, 양념통 같은 거 넣어 놓으시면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하죠. 주방에 생각을 했던 것보다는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신 것 같아요. 여기도 수납 공간이 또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 보조 주방도 마련이 되어 있어요. 이 구 쿡탑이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엔 보조 싱크볼. 냄새나는 음식들은 이 창을 활짝 열어놓으시고요. 이곳에서 오랫동안 조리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뒤쪽에는 네, 보일러도 아주 깔끔하게 마감을 해두셨어요. 이렇게 해서 일 층에 있는 거실과 주방을 살펴봤고, 여기는 일 층에 방이 있거든요. 일 층 면적이 한 스물아홉 평 정도 되다 보니까 꽤 쓸만한 방이 있습니다. 중문을 열고 들어오셔가지고 바로 좌측편에 아, 여기 문 손잡이도 도미스로 아주 이쁜 걸로 설치해 주셨어요. 네, 이곳이 일 층에 있는 방인데요. 채광이 좋다 보니까 제가 문 열고 들어오면서도 따뜻한 느낌이 확 들어요. 바닥은 원목이고요. 벽과 천장은 실크 벽지입니다. 바리솔 조명과 간접 조명, 직부등과 엘지 휘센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뒤쪽으로 환기창도 설치되어 있어요. 각 방마다 보일러 컨트롤러가 있어서 여기 침실로 활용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어요. 지금 퀸 사이즈니까 이쪽에다가 뭐 파우더 공간 마련하시고 앞에 뭐 장 한 네 칸 정도 설치하신다 그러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 층에 있는 침실 옆으로 일 층에 있는 공용 욕실 공간 준비되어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욕실이 굉장히 모던하고 깔끔한 느낌이에요. 바닥과 벽은 그레이톤의 포세린 타일을 사용하셨고요. 아메리칸 스탠다드 양변기, 옆으로 세면기, 거울이 달린 수납 공간에 안쪽에 샤워 공간이 정말 널찍하네요. 샤워 부스로 마감되어 있어서 아주 건식으로 깔끔하게 사용이 가능하고요. 옆에는 환기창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 층에 있는 모든 공간 살펴봤고 이 층에 있는 메인 침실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계단도 원목 사용하셨어요. 진짜 고급스럽습니다. 네, 이렇게 이 층으로 올라와 봤는데요. 제가 이 층에 있는 공간들 중에서 제일 먼저 마스터룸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요즘에 웬만한 집들 거실, 주방, 마스터룸은 전부 다 기본 이상은 하는 것 같아요. 너무 <laughs> 마음에 듭니다. 바닥은 원목 마루고요. 벽과 천장 전부 다 실크 벽지예요. 직부등과 간접 조명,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돼 있고 지금 보시는 침대가 퀸 사이즈인데요. 옆에다가 협탁 놓고도 공간이 남아요. 뭐 콘센트도 많이 설치가 돼 있어서 여기에다가 멋진 안마 의자 하나 놓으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안방 전용 테라스도 마련이 돼 있어서 추후에 어닝 설치하셔가지고 이 공간에서 휴식을 즐기시기에도 적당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침실 공간도 널찍한데 안쪽에 마련되어 있는 드레스룸 공간이요, 진짜 상당히 넓어요. 들어오시면 여기 전부 다 수납 공간입니다. 양쪽으로 배치되어 있어요. 제가 보니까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여섯, 열여섯 칸이나 수납 공간이에요. 이 정도면 아무리 옷이 많으신 분들도 충분하게 수납이 가능할 것 같아요. 전부 다, 와, 주방 가구도 도장 가구고요. 너무너무 멋있네요. 그리고 이 뒤쪽에 또 수납 공간이 있어요. 이 폭도 넓어가지고 보통 이 폭이 좁으면 문 열 때 힘들거든요. 그냥 아주 수월하게 사용이 가능하고 이 옆에는 화장대 자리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멀티 콘센트에 거울, 조명도 설치가 되어 있고 위아래로 수납 공간, 그리고 엘지 스타일러, 물론 세 칸짜리지만 기본 옵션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는 안방 욕실인데요. 욕실 공간도 정말 모던하게 잘 나왔어요. 제가 이런 공간 좋아하거든요. 용변 공간이 사실 이렇게 분리돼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그 용변 보실 때 굉장히 아늑하면서 일이 잘 봐지더라고요. 타일로 마감이 돼 있고 일체형 양변기 비데 설치돼 있습니다. 위쪽에 수납 공간 설치가 돼 있고 요 나와 보시면 앞쪽에 이렇게 매립 수전으로 돼 있는 카운터형 세면대가 설치가 돼 있습니다. 요거 뽑아 놓으신 거 보니까 여기 조명 달린 거울이 설치될 예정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안쪽에는 샤워 공간인데요. 샤워 공간 엄청 널찍해요. 부스도 설치가 돼 있고 이렇게 매립수전 활용하셔가지고 굉장히 모던하죠. 깔끔하고 샤워기하고 해바라기 수전 전부 다 설치가 돼 있고 뭐 욕실용품 어디다 놓지? 와, 뒤에 보세요. 이렇게 약간 의자로도 쓸 수 있는 공간인데 여기에다가 이렇게 올려놓으시고 공간이 넓잖아요. 집에서 이렇게 앉아서 때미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너무너무 편리할 것 같습니다. 뒤쪽에는 욕조, 샤워기 별도로 설치가 되어 있고 앞쪽에는 환기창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샤워 공간은 굉장히 탐나는 공간이네요. 이렇게 해서 이 층에 있는 마스터룸 전부 다 살펴봤고요. 이제 두 번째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계단을 올라오셔가지고 이 옆에 두 번째 방 공간이 있는데요. 두 번째 방도 굉장히 널찍해요. 에이, 요거가 뭐가 널찍해? 분명히 그러셨을 텐데 여기는 침대하고 책상만 놓으시면 돼요. 별도로 옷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원목에 벽과 천장 실크벽지고요. 바리솔 조명에 간접 조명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에 앞쪽으로 이렇게 환기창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아, 어제 그저께 눈이 왔거든요. 여기 설경 정말 멋있네요. 나무들의 나뭇잎이 없어도 눈이 내리니까 너무너무 멋있는 경관이 자랑합니다. 이 정도 크기면은 사실 옷장 놓는데 조금 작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요, 친절하게 이 옆에 옷 수납 공간을 다 마련해 주셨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정도니까 이 정도면 아이들 옷 수납하시는 데는 굉장히 넉넉할 겁니다. 거기에다가 세탁실이 바로 옆에 마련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이들 여기서 옷을 바로바로 던져 넣으면 되니까 어머님들도 좋아하실 거예요. 세탁실도 굉장히 넓게 마련되어 있죠. 바닥 타일이고요. 벽과 천장은 도장 마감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애벌 빨래 할 수 있는 보조 싱크대 설치가 되어 있고 앞쪽에 환기창, 그리고 세탁기와 건조기가 이렇게 수직 배치되어 있는데요. 이 집에 제가 오늘 보여드린 가전제품들은 전부 다 기본 옵션이에요. 가전제품들을 하나도 구매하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안 보여드린 공간이 아마 여기 공용 욕실 공간입니다. 제가 욕실 전부 다 깔끔하고 모던하다 그랬잖아요. 이 공용 욕실마저도 굉장히 모던해요. 바닥과 벽 그레이톤의 타일이고요. 양변기, 세면기, 수납 공간, 안쪽에 샤워 공간 전부 다 넉넉해요. 이 층에 있는 공용 욕실이 가장 작은데도 불구하고요, 굉장히 널찍합니다. 해바라기 수전에 샤워기, 코너 선반, 환기창도 설치가 되어 있고 이렇게 부스로 마감되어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 층에 있는 모든 공간 살펴봤고 이제 삼 층에 있는 다락 공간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삼 층 다락으로 올라와 봤는데요. 삼 층 다락에요, 굉장히 널찍한 방이 있는데 제가 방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에도 방문이 달릴 예정입니다. 이렇게 들어오시면 일단 층고부터 보여드릴게요. 제가 키가 구십이고요. 오늘 저한테 <laughs> 나눠준 슬리퍼 높이가 조금 있어요. 한 이 센티미터 정도. 그러니까 웬만하신 분들은 여기 다 서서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안방 크기보다 훨씬 넓은 것 같은데요. 뭐 침대 배치, 그리고 책상 배치, 낮은 쪽에는 옷장 배치하셔도 공간은 충분해요. 바닥도 역시 원목이고요. 보일러도 들어와요. 그리고 벽걸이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큰 자녀분이 이곳을 그냥 통으로 원룸처럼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양쪽으로 환기창이 배치가 되어 있어서 환기 걱정하실 필요도 전혀 없고요. 채광은 다락치고 이렇게 좋은 채광 본 적이 없어요. 천장도 없는데 굉장히 채광이 좋습니다. 이렇게 저상 침대 배치하시고 뭐 작업 공간 활용하신다 그러면 공간은 충분해 보이는데 삼 층 다락이 이게 끝이 아니에요.
제가 아까 올라올 때 보여드렸던 이 공간, 삼 층에 이제 거실이라고 불러야 될까요? 그런 공간인데요. 여기에다가 책상 배치하시거나 아니면 뭐 티비 설치하셔도 공간은 충분해 보입니다. 아니, 그러면은 삼 층 쓰는 사람은 화장실을 어떻게 하지? 비밀이 숨어 있는데요. 저한테 유서문의 주시면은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삼 층의 마지막 하이라이트, 옥상 테라스 공간으로 한번 나가볼게요. 네, 제가 이렇게 옥상에 있는 테라스 공간으로 나와봤는데요. 공간이 그렇게 넓진 않지만 아, 이 정도면 활용도가 무궁무진할 겁니다. 외부용 타일로 마감이 돼 있고 펜스 높이도 어, 적당하게 쳐져 있어요. 그리고 옆으로 보이는 이 숲전망. 요즘에 신현리에서 숲전망 안 보이는 데 많거든요. 여기는 신현 사리에 위치해 있는데도 이렇게 숲전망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추후에 이곳에다가 어닝 설치하시거나 제가 볼 때는 큰 타프 설치해 놓으시고 루프탑 라운지 즐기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 옆에 전기 그리고 수도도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삼 층을 통째로 쓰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아할 만한 그런 공간입니다. 네, 이상으로 경기도 광주시 오포읍 신현 사리에 위치한 전원주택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는데요. 전체적으로 굉장히 모던하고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하는 그런 집입니다. 젊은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거기에다 분당까지 접근성도 좋고 생활 편의시설도 도보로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요. 뭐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직접 집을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